2월 20일 토요일 오늘의 기도로 큐티 시작합니다. 하나님, 주위 사람들의 구원을 위해 기도하다가 속히 응답되지 않는다고 포기하고 있었던 저의 연약함을 발견합니다. 자존심을 버리고 은혜의 부스러기라도 얻으려는 간절함으로 엎드리기 원합니다. 오늘도 주님을 향한 전적 신뢰로 기도의 자리를 지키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가나안 여인의 지혜로운 간청. 오늘의 찬송 주께 가까이 찬양의 가사를 함께 읽습니다. 주께 가까이 날 이끄소서. 간절히 주님만을 원합니다. 채워주소서 주의 사랑을 진정한 찬양 드릴 수 있도록. 주께 가까이 날 이끄소서. 간절히 주님만을 원합니다. 채워주소서 주의 사랑을 진정한 찬양 드릴 수 있도록. 목마른 나의 영혼 주를 부르니 나의 맘 만져주소서. 주님만을 원합니다. 더 원합니다. 나의 맘 만져주소서. 아멘. 마태복음 15장 21절에서 28절 말씀. 예수께서 거기서 나가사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하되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그를 보내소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하시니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아멘. 21절의 두로와 시돈은 베니게의 주요 항구 도시로 성경에서 우상숭배와 관련해 자주 등장합니다. 22절의 가나안 여자는 마가복음에서는 수로보니게 족속으로 소개되며 베니게 출신의 헬라인입니다. 오늘의 말씀 요약. 예수님이 두로와 시돈 지방에 들어가시니 가나안 여인이 귀신 들린 딸을 고쳐달라고 외칩니다. 예수님이 자녀의 떡을 개에게는 주지 않는다 하시자 여인은 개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는다 답합니다. 예수님이 여인의 믿음이 크다 하시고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딸이 나았습니다.
본문 해설. 간청하는 가나안 여인 15장 21절에서 24절에 관한 내용. 긍휼이 많으신 예수님은 모든 사람의 필요에 응답하십니다. 그러나 도움을 매몰차게 거절하신 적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방 지역인 두로와 시돈으로 가시니 가나안 여인이 예수님께 나와 불쌍히 여겨달라고 소리지릅니다. 귀신 들린 딸을 치유해달라는 간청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대꾸도 하지 않으십니다. 성가시게 하는 여인을 보내라는 제자들의 말에 자신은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을 구하기 위해 왔다 라며 거절 의사를 분명히 밝히십니다. 침묵과 거절로 응하신 예수님은 우리의 믿음을 살펴보십니다. 예수님은 끝까지 그분을 의지하는 믿음의 간청을 원하십니다. 잠시 멈추고 질문에 답해주세요. 예수님은 간청하는 가나안 여인에게 어떻게 반응하셨나요? 위에서 네 번째 줄. 귀신 들린 딸을 치유해달라는 간청에 예수님은 대꾸도 하지 않으십니다. 성가시게 하는 여인을 보내라는 제자들의 말에 자신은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을 구하기 위해 왔다 라며 거절 의사를 분명히 밝히십니다. 침묵과 거절로 응하신 예수님은 우리의 믿음을 살펴보십니다. 예수님은 끝까지 그분을 의지하는 믿음의 간청을 원하십니다. 나는 거절하시는 듯한 주님의 침묵에도 믿음으로 끝까지 매달린 경험이 있나요? 지난 삶을 돌아보며 이 질문에 답해봅시다. 응답받는 가나안 여인 15장 25절에서 28절에 관한 내용. 거절과 상처에도 기대를 놓지 않는 것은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거절을 표하심에도 여인은 떠나지 않고 끈질기게 요청합니다. 예수님의 응답은 자녀의 떡을 개에게 주지 않는다는 모욕적인 말입니다. 그 여인을 개에 빗대신 것입니다. 이는 자존심 상할 만한 말입니다. 그러나 여인은 자신이 이방인임을 인정하고 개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진 부스러기를 먹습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끝까지 은혜를 구하는 여인에게 예수님은 네 믿음이 크도다 라고 칭찬하시며 소원을 들어주십니다. 예수님이 여인의 소원을 이루신 것은 끈질긴 간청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유대인만이 아니라 이방인도 구원하시기 위해서였습니다. 가나안 여인은 예수님의 치유와 회복 사역을 통해 이를 알았기에 믿음으로 간청했을 것입니다. 잠시 멈추고 질문에 답해주세요. 여인이 예수님께 끝까지 매달린 이유는 무엇일까요? 밑에서 네 번째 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유대인만이 아니라 이방인도 구원하시기 위해서임을 가나안 여인은 예수님의 치유와 회복 사역을 통해 알았기에 믿음으로 간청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구원자이심을 알기에 포기하지 않고 간구할 일은 무엇이 있을까요? 우리 삶을 돌아보며 우리 각자에게 주시는 깨달음을 따라 이 질문에 답해봅시다. 묵상 에세이, 기적 이상의 기적, 어제의 예언, 오늘의 복음, 이동원. 미국 대통령이었던 지미 카터는 자신이 간암에 걸렸고 암세포가 뇌에까지 전이되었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는 간암 수술을 받으러 가기 전 기자들에게 내 미래는 내가 예배하는 하나님의 손안에 있습니다. 내 마음은 평안하며 어떤 일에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나는 진심으로 영원한 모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수술 후 그는 자신이 맡은 주일학교 학생들에게 매주 성경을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그가 받은 암치료가 성공적이어서 암에서 깨끗하게 해방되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이 소식은 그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큰 기쁨을 안겨주었습니다. 카터가 보여주었던 당당함이 우리에게도 필요합니다. 우리의 병이 기적적으로 치료받는 것도 기적이지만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주님을 신뢰하고 바라보는 것은 그 이상의 기적입니다. 성도가 상식만을 신뢰하고 기적을 믿지 못한다면 우리의 삶은 상식의 벽 앞에서 힘없이 주저앉기 쉽습니다. 모든 일을 사랑으로 이끄시는 신실하신 주님을 믿으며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는 우리의 삶이 되길 바랍니다. 한 절 묵상, 마태복음 15장 27절에서 28절에 관한 묵상. 가나안 여인은 남아서 떨어지는 작은 부스러기 은혜라도 임하기를 기다리며 끝까지 예수님에게서 눈을 떼지 않았습니다. 여인의 믿음에 크게 감동하신 예수님은 따뜻한 음성으로 여자여 라고 부르시며 하나님의 자녀로 받아주십니다. 끈질긴 믿음으로 예수님을 감동시킨 여인은 결국 간절한 소원에 응답받았습니다. 겸손하게 끝까지 응답해 주실 것을 신뢰하는 것, 이것이 믿음입니다. 이 작은 것이 예수님 눈에는 가장 큰 것입니다. 하나님이 무슨 일을 행하시든 틀림없이 타당한 이유를 갖고 계심을 믿으라. R.T. 켄달. 오늘의 기도 드립니다. 하나님, 주위 사람들의 구원을 위해 기도하다가 속히 응답되지 않는다고 포기하고 있었던 저의 연약함을 발견합니다. 자존심을 버리고 은혜의 부스러기라도 얻으려는 간절함으로 엎드리기 원합니다. 오늘도 주님을 향한 전적 신뢰로 기도의 자리를 지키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을 향한 전적인 신뢰로 날마다 기도의 자리를 지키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큐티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